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미 와, 마이크라 마이크. <laughs> 와우 와우. 이은 여기 여기 비고은 몬스터 주식 아니, 몬스터. <웃음> <뭐라구요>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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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맞았어요>. <웃음> 아, 몬스터 뭐라고요? 맞았어요. 유리가 아, 유리가 유, 유, 유리가 유리가 게임 <laughs> 게임 하고 다는 소리가 다 들리는데. <웃음> <웃음> 나리야, 어, 무사했구나? 오, 야, 그래, <laughs> 어, 그래, 이도무사했으이 니네만 전화, 진짜 동사 혹시 어디 있는지 아냐? 걔, 어 어떻게 된 거냐? 상태가 좀... 난 몰래 갑자기 사라지는 바람에. 같이 찾아봐야기를 알다 보니 가같수 거야. 아, 그치. <laughs>

이거 야, 운영 들어와라, 들어와라. 야, 이거 운영자들도... 이거 운영자들은 볼거같아아 버스 타야지? 아 버스 타야지? 버스 타야지?